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을 안내하는 부밍웨이입니다. 지난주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을 대량 매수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2025년 2분기에 매수 매도한 종목인 13F를 공시하였는데요. 공시 내용에 따르면 버크셔 해서웨이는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주식을 405만 주, 비율로는 0.61%를 포트폴리오에 담았고 정확한 매수 날짜는 알 수 없지만 300달러 정도에 매수했을 것으로 추정되며 매수 금액은 약 15억 달러로 원화로는 약 2조 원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공시로 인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주가는 금요일 개장 전부터 12% 이상 급등했는데요. 그렇다면 워런 버핏은 어떤 생각으로 이 주식을 매수했을지 들여다보고 앞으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에 대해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정확히 한 달 전 올린 제 영상에서 10년 이상 모아갈 배당주 3가지 중 하나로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작년 CEO가 총격 피살된 사건과 미 법무부 조사 등 여러 악재가 겹치며 1년 동안 약 50% 가까이 주가가 하락하였으나 2025년 1분기 실적은 지난해보다 성장했으며 현재 PER이 12로 과거 평균인 39보다 훨씬 낮고 현금 흐름에 따른 적정 가격 분석치는 1246달러까지 올라야 적절하다고 분석하는 내용이 있는 등 여러 지표에서 주가가 과도하게 떨어졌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배당 측면에서 보자면 10년 동안 약 5.8배가 증가하며 압도적인 배당 성장률을 보였고 주가가 많이 떨어진 만큼 20년 만에 시가 배당률이 3%를 넘으며 앞으로 모아가기 좋은 주식으로 소개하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을 소개한 후 주가가 꽤 하락해 마음이 좋지 않았는데 좋은 소식이 들리며 반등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감히 워런 버핏의 생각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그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을 매수한 이유도 결국 기업의 가치 대비 주가의 과도한 낙폭이라는 이유가 가장 클 것입니다. 게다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재무 건전성과 안정적인 현금 창출 능력까지 가지고 있으니 워런 버핏도 이 기회에 매수하지 않고는 버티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워런 버핏을 따라 지금부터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을 매수하면 될까요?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워런 버핏과 우리의 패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같은 주식을 투자한다고 해도 가지고 있는 자산, 현금 흐름의 안정성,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의 정도, 그리고 주식에 투자한 금액이 얼마인지, 그 돈이 여유자금인지 아닌지에 따라 완전히 다른 성과를 내기도 하는데요. 워런 버핏이 이 주식을 샀다고 다른 좋은 주식을 팔고 들어간다거나 전재산을 투자하고자 마음먹었다면 투자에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투자에는 자신만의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언제 얼만큼 매수할 것인지는 전적으로 본인이 결정해야 합니다. 저는 아무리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더라도 분할 매수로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사실 워런 버핏도 2조 원이라는 숫자가 너무 커서 그렇지 전재산의 0.61%만 투자했기 때문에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저는 이 주식을 6개월 전부터 한 달에 한 주씩 사모았고 이제 겨우 6주를 모았는데요. 평단가는 335달러, 수익률은 마이너스 9%입니다. 얼마 전까지 마이너스 35% 정도까지 떨어졌던 것 같은데 분할 매수를 하고 한번 급등이 나오니 어느새 10% 이내로 손실폭이 확 줄어든 모습입니다. 워런 버핏의 참전으로 주가의 반등 가능성이 꽤나 커진 만큼 한 달에 한 주 또는 여유에 따라 두 주 정도 꾸준히 모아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을 투자하기 시작한 결정적인 이유는 주가의 과도한 낙폭도 있지만 그로 인한 배당률의 증가와 배당 성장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20년 동안 없었던 3% 배당률과 10년간 6배 가까이 오른 압도적인 배당 성장률은 큰 고민 없이 매수 버튼을 누르게 만들어줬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투자해서 10년 이상 보유한다면 예상 배당률이 무려 17% 가까이 되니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에 장기 투자할 생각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수치를 꼭 기억해 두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잠깐 지난 영상 얘기를 드리자면 한 달 전 영상에서 소개한 배당 성장주 3개 중 알트리아와 로우스는 영상을 올린 다음 날부터 각각 11%, 16% 이상 주가가 상승하며 아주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우연히 맞췄을 뿐이고 다음번에도 맞춘다는 보장이 없기에 이 주식들도 역시 꾸준히 분할 매수로 모아가 보려고 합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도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주가가 V자 반등을 이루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